그러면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Redbrick 사이트로 들어왔고요. 상단에 보시면 내 아바타 오른쪽에 Create가 있습니다. 그래서 Create 눌러서 프로젝트, 다음에 씬, 그래서 City로 들어가 주세요. City. 네, 다음에 프로젝트 타이틀 이름은 임의의 타이틀명을 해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텍스트 코딩으로 체크를 해서 Create Project 눌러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만들 게임은요, 파트 1과 파트 2 게임으로 나눠서 만들 거고요. 여기 보시면 마우스 왼쪽을 꾹 눌러서, 마우스 꾹 눌러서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마우스 휠을 누르면 축소 확대가 됩니다. 네, 확대가 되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안개가 지금 city에 껴 있는데요. 이 안개를 끌고 싶으면 씬에 들어가서 오른쪽 상단에 fog를 off해 주시면 이렇게 안개가 삭제됩니다. 우리가 지금 파트 1을 만들 부분은 여기 왼쪽 부분이어서 이쪽으로 spawn되는 위치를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것을 이동을 해서요. 이렇게 적당한 위치에 이렇게 놔주겠습니다. 지금 이동하는 것은 여기 포지션, 그다음에 로테이션, 그다음에 스케일이 있는데요. 여기 숫자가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그래서 숫자로도 조절이 됩니다. 그래서 회전도 가능하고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다음에 코인을 asset을 불러서 코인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asset에서 코인을 추가해서 지금 조금 크게 보려고 이렇게 만들었는데요. 그래서 크기를 적당한 크기로 지금 조절을 해주시고요. 여기 사이즈는 이렇게 하면 이제 좀 막 이렇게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오른쪽에서 조절이 가능합니다. 네, object로 오면 여기 사이즈가 지금 50으로 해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조절이 되니까요. 네. 그래서 여기서 만드는 게 너무 지금 자꾸 확대가 된다고 하면 이렇게 사이즈를 직접 숫자를 입력해서 하는 거를 네, 추천드리고, 너무 지금 높이 떠 있으면 지금 아바타가 이렇게 충돌했을 때 없어져야 되는데 떠 있으면 없어지기가 힘드니까요. 네, 적당하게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올라가 있지 않게. 그리고 속성값은 네, CanCollide는 이렇게 on으로 해줘도 되고 어차피 이제 부딪히면 사라질 거기 때문에 off로 해도 됩니다. 대신에 요 body는 물리적 속성 값은 꼭 있어야 돼서 꼭 on으로 해주시는 것만 네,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3개를 만들어야 돼서 복사를 해서 하나를 이렇게 끌어주시면 되고요. 지금 속성값을 바꾸고 나서 복사를 하면 속성도 그대로 복사가 되기 때문에 이걸 먼저 해주고 그 다음에 복사를 하면 좋겠습니다. 자, 하나도 적당한 위치에다가 네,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적당한 위치에 배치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벽을 또 만들어 줄 건데요. 벽은 네, 이렇게 에셋에서 mesh로 오면 박스를 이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네요. 박스를 이용해서 이렇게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게임이 통과돼야 지나갈 수 있도록 만들어 줄 거기 때문에요. 이렇게 네.
그래서 벽을 하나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GUI도 불러보겠습니다. 점수판을 코인이 하나씩 없어질 때마다 점수가 1점씩 생길 수 있도록 점수판을 하나 만들어 줄 건데요. 네, GUI를 하나 가지고 와서 사이즈도 여기서도 사이즈에서 바꿀 수 있습니다. 이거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텍스트는 먼저 0으로, 네, 0 값으로 해주고요. 크기를 이렇게 적당히 놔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코인이 <clears throat> 하나, 둘, 세 개가 아바타가 부딪힐 때마다 없어지고 그 다음에 벽이 사라지는, 점수판에 1점씩 올라가서 3점이 되면 게임이 끝나는 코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코드를 누르시면요. 왼쪽에 world에 더하기가 있는데요. 더하기를 눌러서 클라이언트 스크립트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네, 먼저 선언을, object 선언을 먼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const coin은 네, world 점 get object title 요거 주시면 되고요. 타이틀에는 이 코인의 각 이름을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지금 코인이 3개이기 때문에 이걸 3개를 벽까지 만들어 줄 거여서 먼저 같은 거를 저는 복사를 해서 이름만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wall. 자, 변수명은 네, 잘 어울리는 걸로 자유롭게 만들어도 됩니다. 대신에 요 타이틀 이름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타이틀 이름이 바뀌면, 같지 않으면 오류가 생기기 때문에 타이틀은 꼭, 자, 이 object를 클릭하면 여기 이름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그대로 복사해서 여기 타이틀에다가 잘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2번 object는 여기 끝까지 잘 복사를 해서 이렇게 넣어주세요. 해주시고 코인 3도 네, 정확하게 복사를 해서 여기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 Wall도 네, 해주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자, const는 이제 속성이 변하지 않는 것을 선언할 때 쓰는 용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대로 선언을 해주고요. 그다음에 GUI 객체도 선언을 해줄 건데요. 마찬가지로 const point GUI title 마찬가지로 해주시고요. 얘도 이름을 네, 이렇게 클릭하면 이름이 나오는데요. 이걸 그대로 복사해서 타이틀에다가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선언이 끝났고요. 이번에는 본격적으로 코딩을 한번 게임을 만드는 코딩을 한번 네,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